안녕하세요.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여기엔 조이콘, 빨강 조이콘, 여기 빼면 이렇게 조이콘이 보입니다. 그리고 원래는 이것입니다. 근데 전 조이콘을 따로 샀습니다. 네, 여기는 볼륨 버튼인가요? 여기 볼륨 버튼, 이거는 전원 버튼입니다. 여기에는 초점. 초점 맞췄. 여기에는 링피트 어드벤처, 마인크래프트, 모여봐요 동물의 숲, 마리오 카트, 몬스터 헌터의 라이즈, 마리오 메이커 2, 슈퍼마리오 메이커 2, 렛츠고 피카츄. 자, 여기에는 게임 뉴스를 볼 수 있는 곳이고, 여기 닌텐도 e샵입니다. 아이고. 이렇게 되게 되면 여기가 이제 닌텐도 e샵이죠. 자, 그리고 설정에 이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긴 슬립 버튼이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닌텐도를 살펴보았는데요. 자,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모두 안녕!